촛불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대학생진보연합 상임대표 김수형입니다. 무능하고 추잡한 이 윤석열 정권 아래에서 하루하루 애타고 절실한 마음으로 윤석열 퇴진을 외치시는 촛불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 앞에 저는 청년 대학생들이 이 무도한 정권을 무너뜨리는데 온 힘을 다하겠다는 다짐과 각오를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올랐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온갖 참사와 비리를 새로운 사건 사고로 덮으며 헌정 질서를 유린하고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는 폭주기관차 윤석열 정권, 이제는 대놓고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 역적질을 일삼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과 국힘당이 일본 측에 내년 사월 총선 이전에 핵오염수를 버려달라고 요구했다는 아사히 신문의 보도 다들 기억하시죠? 만약 이게 가짜뉴스라면 정정을 요구하거나 아사히 신문에 직접 반박을 하거나 항의를 해야 정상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권 그렇게 했습니까? 그간 해왔던 짓거리들만 보더라도 뭐가 진실인지 뻔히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온 국민의 생명과 건강, 생존권과 직결되어 있는 일본의 핵오염수 해양투기를 방조하고 묵인하는 것을 넘어 빨리 버려달라고 얘기하는 정권, 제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노 윤석열의 행보는 핵오염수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얼마 전 한미일 정상회의를 앞두고 미국 국방부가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하는 것을 공식화했던 어처구니 없는 사건 기억나십니까? 이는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명백한 주권 침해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권 뭐 했습니까? 즉각 항의하기는커녕 미국 측과 긴밀히 협의해 나가겠다는 황당무계한 답변만 내놓았습니다. 이천 년 이상 사용해오고 있는 우리 고유의 명칭이자 우리 바다인 동해를 일본해라고 부르는 것은 잘못된 것이고 강력하게 따져야 하는 일입니다. 이게 무슨 협의를 할 일입니까? 우리 영해를 빼앗기는 와중에 아무 말도 못하는 게 대한민국 정부가 맞습니까?
무능한 대통령 하나 때문에 이제 독도마저 일본에게 빼앗길 운명에 처한 대한민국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구일 윤석열 정권은 미국 해군과 일본 자위대와 함께 한미일 합동 군사연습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이날이 어떤 날입니까? 바로 대한제국이 일제에 의해 국권을 상실했던 경술국치일이었습니다. 심지어 지난 이월 달에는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하는 다케시마의, 다케시마의 날에 독도 인근 영해에서 일본 자위대를 끌어들여 한미일 군사연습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나라를 빼앗긴 치욕스러운 날과 역사 왜곡, 주권 침해의 날을 기념이라도 하듯 정신 나간 사대매국 정권 윤석열 정권은 나라의 존엄을 내다 팔고 한반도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는 한미일 핵전쟁 동맹에만 매달리고 있습니다. 일본의 해구염수 해양투기를 유일하게 찬성하는 국가가 어디입니까? 바로 미국과 한국의 윤석열 정부입니다. 일본은 자국의 비용 절감을 위해 핵테러를 자행했고, 미국은 자신의 동아시아 패권을 위해 일본의 핵테러와 재무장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로지 머릿속에 미국과 일본밖에 없는 매국 역적 윤석열은 국익을 내팽개치고 미일의 전쟁 돌격대가 되어 국민들을 핵전쟁의 총알받이로 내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국익과 주권을 남김없이 싹 다 팔아먹고 온 국민을 위험에 빠뜨리려는데 혈안이 되어 있는 윤석열이 진짜 반국가 세력 아니겠습니까? 무능한 윤석열 정권 아래 침탈당한 우리의 주권을 다시금 되찾고 전쟁을 막아나서기 위해 윤석열 퇴진 반드시 이뤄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길에 미래 세대인 저희 대학생들이 앞장서겠습니다. 윤석열 퇴진이 곧 민생이자 평화이자 우리 모두의 생존이라는 비상한 각오로 역대 최악의 사대 매국 무능정권 윤석열 정권을 반드시 무너뜨리겠습니다. 청년들의 결기와 기상으로 윤석열 퇴진 투쟁의 전선에서 저희 대학생들 더 힘차게 앞장서 싸워나가겠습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뼛속까지 종일종미 진짜 반국가 세력 윤석열을 탄핵하라!
감사합니다.